그거 아까 거 너무 딱딱한 거 이것도 방가 이것도 해야 돼.
아, 그래요? 로운이 침대로 가져가야지, 로운이 이불은. 로이 덮고 자라고 할 거예요, 그거?
아니, 딱딱한데?
그러면. 딱딱해서 그걸 올렸어? 거기 로이 자리잖아요. 로이 침대잖아요.
딱딱해서.
거기서 잘 거예요, 로운이 오늘?
응.
그래, 거기 누워요, 그러면. 로이랑 같이 자자.
처음부터 이쪽을 다음에 달 거예요.
어, 내일은 로운이 침대에서 자고 오늘은 로이랑 같이 잘까요?
응.
그래. 엄마 불 꺼도 되나요, 이제?
나 베개.
베개 가지고, 자, 이제 엄마 불 꺼요.
응?
하나, 둘, 셋.
불편해. 잠깐 불 꺼줘.
왜요?
응. 뭐가 불편해서?
뭐가 불편해서?
응.
왜요?
나 발톱이 간지.
발톱이 간지러워요?
아니, 발톱이 이상해.
응? 뭐가 이상해요?
잘라야 돼.
잘라야 돼요? 아이고.
엄마 지금.